안녕하세요. 삼형제 아빠의 생존일기입니다. 배달 하루 다섯 시간 이상 오토바이로 시작한 지 오 일째 되었습니다. 배달로 어떻게 해야 수익이 많이 날까 고민을 하고 있는데요. 올해 배달하신 라이더님들 낮 두 시에서 다섯 시에는 어떻게 배달을 하고 계신가요? 일반 대행을 해야 하나요? 낮 시간 수익 내는 팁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평소 사용하는 배민커넥트와 쿠팡이츠를 오토바이로 평일 주간 여덟 시간씩 배달해 보았습니다. 앞으로 말씀드리는 배민과 쿠팡 비교는 개인적인 경험입니다. 지역, 요일, 상황, 개인의 실력에 따라 수입은 다를 수밖에 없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지역은 경기도 신도시입니다. 시간은 배민 여덟 시간 삼십 분, 쿠팡 여덟 시간으로 배민을 삼십 분 정도 더했습니다. 날씨는 비슷했고 기상 할증은 없었습니다. 시간제 보험은 배민 여덟 시간 적용, 쿠팡 일곱 시간 적용되었습니다. 배달 건수는 배민 스물다섯 건, 쿠팡 스물네 건으로 비슷합니다. 총 수입은 배민 십일만 삼천사백팔십 원, 쿠팡 구만 삼백육십 원입니다. 특이사항은 배민을 이용한 금요일 저녁에 배달료가 좀 더 높았습니다. 두 플랫폼의 느낀 점은 배민 커넥트는 에이아이 배차 모드만 사용했습니다. 전달지 주변으로 추가 배차가 잡혀서 전달하고 바로 픽업을 편하게 했습니다. 근데 조리 대기 시간이 있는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쿠팡은 전달지와 상관없이 여기저기서 배차가 되었습니다. 픽업하려고 한참 가야 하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다만 조리 대기는 거의 없었습니다. 쿠팡의 장점은 먼 거리지만 꾸준히 배차가 잡혔습니다. 다만 단가가 사악했습니다. 배민은 점심 저녁 시간 사이에 콜이 뜸했지만 점심 저녁 피크 시간에는 두 개씩 콜이 계속 몰아서 잡혔네요. 결론은 두 플랫폼 모두 점심 저녁 피크 시간에는 콜도 잘 잡히고 배달료도 괜찮았습니다. 근데 오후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배달료도 낮고 콜이 안 잡혔네요. 당연히 그 시간에 배달시켜 먹는 분들이 얼마나 있겠나요? 그래서 일반 대행을 해볼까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마침 오늘 저녁 마지막 콜인 로제 떡볶이집에 픽업 갔는데 일반 대행 사장님을 만났습니다. 명함도 받고 일반 대행에 대해 잠깐 얘기를 나누었는데요. 일반 대행 낮에 콜은 어떨지 궁금합니다. 수입이 어떻든 오늘도 안전하게 퇴근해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모두 알라무복하시고 건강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